안녕하세요. 저는 공대상상 20기 이준서라고 합니다. 오늘은 산업공학과에 대해 소개해 주실 게스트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산업공학과 19학번으로 재학 중이고 현재 공대상상 16기로 활동하고 있는 이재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산업공학과에 대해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지금 재학하고 있는 산업공학과는 일단 공대에 속해 있는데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고 어떤 것을 배우는 학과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기계공학과라고 하면 뭔가 기계와 관련된 어떤 메커니즘이나 뭐 시스템을 배우고 또 만들고 하겠구나, 아니면 뭐 컴퓨터공학과라고 하면은 코딩이나 뭐 웹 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주로 하겠구나 라고 하는데, 산업공학과라고 하면 사실 이름만 들어서 바로 느낌이 오진 않잖아요. 근데 이걸 다시 거꾸로 생각해서 이름에서 이 산업공학과가 가지고 있는 성격을 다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산업공학과에서 말하는 산업이라는 것은 어떠한 인더스트리, 그러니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루어진 시스템이 있을 텐데 이 시스템 전반의 과정에 있어서 최적화를 이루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문이에요. 그것의 예시로 하나를 짧게 들어보면 산업공학과 내에는 다양한 하위 분야들이 있는데 그중에 물류 서비스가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물류라고 한다면 배송이나 이런 저희가 쿠팡과 같은 어떠한 이커머스 시스템에서 물건을 시키면 하루 이틀 만에 저희 집으로 도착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적합한 시간에 적합한 사람이 적합한 물건을 적합한 장소에 가지고 가야 하는 시스템이 갖추어져야 하는 거죠. 이런 시스템의 목적이나 전체적인 알고리즘을 짜고 또 관리하는 그런 학문을 공부하는 곳이 산업공학이고, 이런 학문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모여 있는 곳이 산업공학과다라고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산업공학과에 입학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산업공학과에 입학하게 된 계기, 사실 좀 옛날이긴 한데 <laughs> 제가 산업공학과라는 과를 처음 알았던 건 사실 그 입시 지원서? 그러니까를 쓴 원서, 예.
원서. 어,
원서를 처음 적는 3학년 여름방학이었어요. 그 전까지 저는 막연하게 내가 어떤 점을 활용을 해서 어떤 꿈을 가지고 싶다, 되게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거든요. 목표 같은 것을. 그때 당시 저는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과학도 뭐 열심히 하긴 했지만 과학은 뭔가 그냥 성적을 잘 받아야 하니까 열심히 했던 거고, 수학은 굉장히 좋아서 내가 이 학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의 삶에 뭔가 혁신이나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막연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고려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요즘도 아마 있을 텐데, 고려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각 전공에 가게 되면 어떤 수업을 배우고 어떤 진로로 또 진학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 공대상상 웹진에 들어가 보시면 각 과에 대한 소개 기사들이 아주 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공과대학과 자연과학대학, 그러니까 이과 계열에 있는 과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내가 공부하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학문이 뭐가 있을까, 어떤 과가 뭐가 있을까 하나씩 찾아봤던 기억이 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중에서 산업공학과를 읽었을 때 뭔가 약간 머리에 별이 뿅 뜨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기계공학과 이런 과들은 너무 물리적인 학문을 정말 많이 들여야 하고, 그리고 또 피지컬한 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저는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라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산업공학과에서 말하는 이런 아까 전에 그 학과 소개 때 말씀드렸던 알고리즘을 짠다거나 아니면 어떤 시스템을 구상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거잖아 라고 생각이 들어서 산업공학과에 지원해야겠다 라는 마음가짐을 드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산업공학과에서는 어떤 전공 과목들을 배우고 어떤 연구 분야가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산업공학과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많은 하위 분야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나열만 해도 물류, 경영과학, 경제성공학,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운영관리 등등 엄청 많아요. <laughs> 그런데 이제 산업공학과의 학부 과정에서는 대체로 이런 하위 분야들을 하나씩 다 배우는 커리큘럼이 짜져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구 분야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대학원에서 교수님들이나 대학원생분들께서 연구를 하는 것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을 텐데, 이런 연구 각 하위 분야에 대한 연구실이 다 있어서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에는 아마 연구실만 한 14개인가 있을 겁니다. 산업공학과의 정원이 30명에서 40명 사이인 점을 고려했을 때 연구실이 엄청 많은 편인 거죠. 그만큼 다양한 전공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 수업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여러분이 이해하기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수업은 인간공학이라는 수업이 있어요. 인간을 개조하고 이런 수업은 아니고요. 인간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문이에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신체적인 부분이 있고 마인드적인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무슨 자동차 뒷좌석 같은 데 타면 창문을 내리고 올리고 할 때 이 문에 달려있는 요 버튼을 눌렀다가 올렸다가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사실 내린다, 올린다 이런 말이 적혀있지 않아도 버튼을 밑으로 누르면 창문이 내려가겠구나, 버튼을 위로 당기면 창문이 올라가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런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나 행동을 미리 예측하고 그에 맞는 물건을 고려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조금 마인드적인 부분이고요. 신체적인 부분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키가 있겠죠. 그런 키나 이런 팔 길이나 팔이 앞으로는 어디까지 뻗을 수 있느냐, 위로는 어디까지 뻗을 수 있느냐, 이런 점을 고려해서 이 집에 있는 찬장의 위치나 냉장고의 사이즈나 이런 점들을 고려하고 또 디자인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배우는 게 인간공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경제성 공학이라는 부분이에요. 경제성 공학에서 경제 성공학이 아니라 <laughs> 경제 석세스가 아니라 경제성 공학입니다. 경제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공학적으로 접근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저희가 뭐 주식이나 아니면 어떤 특정 기업의 재무 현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그냥 뭐 당연히 일 열심히 하면 잘 되겠지만 조금 더 최적화하고 이 특정 지표 같은 것을 잘 신장시킬 수 있는 또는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방식을 공학적으로 접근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교육과정 중에 등비수열 쪽을 배우시다 보면 원리합계, 복리 이런 워딩을 만나보게 되실 텐데, 그것이 경제성공학의 아주 베이스, 초반 이론 중에 하나라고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산업공학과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산업공학과라는 학과를 서울대학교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교에서 교수님들께서 가르치고 계신데, 여기에서 하나 주목하면 좋을 부분이 이름이 조금씩 달라요. 산업공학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대학교가 있고, 산업경영공학부라는 이름을 가진 데가 있고, 산업시스템공학 이런 이름을 가진 데가 다 다릅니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경영과학 이런 식으로 아예 다른 학부로서 전공이 구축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것에 따라서 이런 이름이나 학교에서 지향하는 바 또는 학교에 존재하는 연구실 교수님들에 따라서 배우고 있는 하위 분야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확인해보고 학교에 지원하면 조금 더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진로에 잘 맞는 학과에 진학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산업공학과만의 학부 행사나 동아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산업공학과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학년에 30에서 40명 정도만의 정원을 뽑고 있는 소수정예 학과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산업공학과 사람들 간에 조금 더 끈끈하고 동아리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동아리 먼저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크게 저희 과에 있는 동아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efficiency, 효율이죠.
이 <laughs> 산업공학과스러운 이름입니다. 욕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첫 번째는 efficiency, 효율이죠. 산업공학과 과 밴드가 있고요. 이 학과 밴드는 굉장히 다양한 학년대의 학생들이 함께 서로 선후배 간에 알아가고 또 이제 예술을 통해서 친해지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동아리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관악축산이라고 해서 축산, 축구하는 산공입니다.
아,
또 등산공이라고 해서 등산하는 동아리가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교수님도 가끔 같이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운동을 싫어해서 잘 안 가봤는데 친구들 보니까 굉장히 막 신년맞이로 무슨 한라산 가고 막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보면서 역시 산업공학과의 친구들은 이 CEO가 될 자질이 있는 컨텐츠쟁이들이구나 새삼 느꼈던 적도 있습니다.
음. <laughs>
이것뿐만 아니라 산업공학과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산공인의 밤이라고 해서 교수님들과 이런 학생들, 대학원생분들이 함께 하는 스탠딩 파티 같은 것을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사람이 엄청 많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서로 간에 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학교 다니면서 학업 외에 또 다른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학업을 한 기억이 없긴 한데 <laughs> 제가 지금 3학년 재학 중이라 학교를 3년 다녔는데 그중에 역시 최고의 동아리는 공과대학 학생홍보 기자단 공대상상이지 않을까 <laughs> 싶긴 하지만 이제 여기서는 조금 다른 얘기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제가 동아리 했던 거를 공대상상 말고 다른 동아리 했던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혼성 코레오그래피 댄스 동아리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 근데 저번 폐막제 때 저희 학교 축제 폐막제에 제가 무대로 섰었는데 그때가 그 폐막제 가수로 뉴진스가 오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관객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제가 춤을 춰볼 일이 또 언제 있었을까 싶은 굉장히 꿈 같은 활동도 한 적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학회 활동을 했던 걸 언급을 하고 싶어요. 산업공학과에 있는 다양한 수업들은 어떤 학문을 가르쳐줬어. 그럼 이제 넌 이걸 배웠으니까 프로젝트를 해봐. 너가 이걸 배운 걸 가지고 뭔가 만들고 뭔가 전략을 제시하고 이런 활동을 해봐. 약간 이런 커리큘럼으로 이어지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살짝 아쉬웠던 점 중 하나는 뭔가 이 학문을 쓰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프로젝트들을 하면서 살짝 아쉬웠던 점 중 하나는 내가 엄청 고민 많이 하고 뭔가 정말 그럴듯한 결과를 만들어냈어. 근데 이게 실제로 쓰이는 경우는 별로 없는 거죠. 왜냐면 어떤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이 기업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강화하면 좋겠다라는 프로젝트 발표를 한다고 해서 그 기업에서 그걸 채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학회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어떤 기업이 돌아가는 사이클에 제가 참여를 해볼 수 있는 경험을 가졌습니다. 제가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 학회인 그로스해커스라는 단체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그 학기에 한 번씩 기업과 협업을 해서 기업에서 우리는 이런 문제를 풀고 싶어, 이거를 너희가 데이터 분석 또는 모델링에 기반해서 이걸 풀어줘 라고 하면 저희가 실제적으로 가지고 간 아웃풋을 기업에서 또 실제로 사용을 하세요.
오,
그러면 이제 이 기업이 굉장히 큰 기업도 있고 작지만 꿈과 목표가 아주 큰 스타트업들도 있는데, 이들의 활동이나 이들의 성장 발전에 내가 조금이라도 작게나마 이바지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크게 와닿았었어요. 특히 두 번째 학기 때는 현대백화점이랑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오,
제가 이런 데이터가 있다니 <laughs> 이러면서 이런 걸 내가 볼 수 있다니, 이런 게 굉장히 신기하고, 또 내가 제시한 것에 따라서 또 실질적으로 어떤, 자세하게는 저희가 보안 문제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내가 제시한 것이 실제로 시행된 게 눈에 보일 때, 그럴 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신기하네.
그런 활동들도 많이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산업공학과 꿈나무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도 산업공학과에 진학을 하고 싶은 학생들의 목표 진로는 굉장히 다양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창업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뭔가 이 창업과 관련한 플랫폼이나 요즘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항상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뭔가 나는 투자 같은 것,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경제성 공학과 관련한 투자 같은 금융권에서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주가 지수나 지표나 이런 걸 꾸준히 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사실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서 두 번, 세 번 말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에 붙은 이유 중 하나는 뭐 수학 좋아해 보이니까 뭐 이런 것을 떠나서 제 열정이 보였던 것 같아요. 제 이제 생활기록부나 이런 거에 있어서 <clears throat> 제가 수학이나 아니면 산업공학이라는 학문, 아니면 뭔가 최적화나 큰 대주제들에 대한 열정이 보여서 저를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만큼 자기가 얼마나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이 꿈을 위해 어디까지 노력했고 어디까지 찾아봤고 어디까지 공부했는지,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생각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보여지는 것으로도 중요하지만 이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생기다 보면 그것에 맞춰서 목표와 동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공부를 많이 하는 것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내가 관심 있는 분야, 결론적으로 내가 몸담고 싶은 산업이나 기술이나 이런 직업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정말 깊게 한번 찾아보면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공부를 해서 뭘 이루고 싶은지 조금 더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조심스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산업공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공대상상 이재혁.
이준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